데빈 누네스 하원 의원이 이달 말로 이제 사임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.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 시작하는 소셜 미디어, 거의 뭐 소셜 미디어뿐만이 아니라 아예 미디어 종합 선물 세트처럼 회사를 지금 만들 계획인데 미디어 그룹이죠. 이 Media and Technology Group인데 TMTG 이 회사의 CEO가 됐다 해서 이제 그 CEO로 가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연방의원직을 그만두겠다. 임기는 내년 말까지인데요. 내년 말까지인데 올해 그만두게 되니까 지금 캘리포니아 지역에서는 이 지역구에서는 보궐선거가 내년에 이제 또 진행이 되겠습니다. 그 보궐선거에서 자리를 공화당이 계속 지켜줘야 할 것이고요. 근데 선거구 지도가 바뀌기 때문에 그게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저희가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. 그리고 TMTG 같은 경우에는 그 Trump Media and Technology Group 해가지고요. 소셜미디어, 그러니까 Truth Social이라는 소셜미디어 플랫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여러 가지 다른 것들, 그러니까 뭐 출판사라든가 뭐 방송국이라든가 뉴스 채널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아예 종합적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스트리밍 서비스도 지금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. 기존에 이미 우파 진영에서 나와서 만들어져 있는 럼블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게터라든가 이런 그 기존에 미리 만들어져 있던 그런 플랫폼들이 이 TMTG 쪽에 합류하거나 같이 협력해서 협력업체 개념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아져 있는 상황. 예. 근데 이 TMTG가 현재로서는 아직 이렇게 모습을 아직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 상태이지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이게 한번 나오게 되면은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라든가 뭐 아니면 유튜브라든가 이런 그 기존의 소셜미디어 네트워크에는 상당한 영향을 주게 될 것이고 CNN, MSNBC, 워싱턴 포스트, 그다음에 뉴욕 타임즈 이런 그 뭐 USA Today 뭐 이런 데들까지 해서 상당히 많은 그 기존 뉴스 매체에도 영향을 주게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제 예상을 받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소셜 미디어 플랫폼 자체가 뉴스로 확산하는 굉장히 중요한 통로이죠. 그러니까 트위터라든가 페이스북 이런 것을 통해서 기존의 신문사들 또 방송국들의 뉴스 컨텐츠들이 굉장히 넓게 퍼져나가는 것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이 좌편향적인 언론들의 뉴스는 열심히 퍼지게 도와주고 있지만은 우편향적인 뉴스들에 대해서는 좀 차단하거나 아니면은 좀 잘 퍼지지 못하게 노출이 좀 덜 되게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.
그래서 TMTG가 나오게 되면 이런 우편향의 언론들, 매체들이 내놓는 뉴스들이 더 많이 퍼질 수 있게끔 역할을 좀 해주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언론사들 입장에서는 이게 벌써부터 지금 자극을 주어서 야, 우리가 지금 좌편향으로 갈 게 아니라 좀 중심을 잡아야 되겠다 해가지고요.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오른쪽으로 확 바꾸지는 못하니까. 하지만 중심을 잡아야 되겠다. 지금 당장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래서 지금 이제 언론사들의 분위기가 좌편향이었던 언론들이 약간 좀 이렇게 중간 쪽으로 오려고 하는 그런 그 노력들을 좀 보이는 모습들 저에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그거를 좀 눈여겨 좀 보고 있는 중인데 요즘 그런 모습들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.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영향을 주고 있다. 이 누네스 의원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본인 연방 상원이 됐던 게 2003년부터거든요. 굉장히 오랫동안 하원 의원을 2003년부터 지금까지 했으니까 한 18년 하지 않았습니까? 굉장히 오랫동안 연방 상원을 한 분인데, 아니, 연방 하원을 한 분인데, 이건 뭐 출마하면은 계속 뭐 당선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안정권 중에서도 안정권에 있는 그런 인물일 텐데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난 이제 워싱턴 정가 떠나서 이 트럼프 미디어를 이끄는 인물이 되겠다라고 나온 것을 보아서는 상당한 결심을 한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요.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아주 끈끈한 관계에 있는 인물로 좀 파악이 됩니다. 올해 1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떠나기 바로 전에 쫙 몰아서 대통령 자유훈장, 이게 Medal of Freedom이라는 거를 여러 사람한테 주었습니다. 근데 그 중에 메달 받은 분 중에 한 분이고요. 그러니까 뭐 상당한 보수주의자로서 미국의 발전에 기여한 인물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인물이고, 예전에 하원 정보위원장을 했던 인물입니다. 하원 정보위원장을 했었고요. 그 당시 이제 그래서 당시에 FBI하고 이 법무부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음모설 조사하고 막 이럴 때 그 첫 번째 탄핵이 이야기가 됐었던 그 상황에서 이렇게 뭐 러시아 뭐 어쩌고저쩌고 했을 때 그때 이게 FBI가 지금 완전히 표적 수사를 하고 있는 거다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옹호하는 그런 그 발표문을 공식적으로 발표했던 그런 인물입니다. 그래서 아주 뭐 찐 트럼프 중에 찐 트럼프. 보통 이제 스티븐 배넌 여러분 많이 아시죠? War Room 진행하고 있는 스티브 배넌이 누네즈가 number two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 정도로 트럼프 대통령과 관계가 깊은 인물입니다. 어쨌든 그 TMTG를 이끌게 됐다라는 소식 전해드리고요. TMTG는 앞으로 굉장히 큰 미디어가 될 것이, 미디어 기업, 그룹이 될 것이고, 그것이 보수 진영을 상당히 영향을 주게 될 것이고, 좌파 진영에도 특히 미디어 쪽에는 굉장히 큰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전해드립니다.